아니, 다 초과예요.
예?
다 싹 다 초과예요.
예.
적혀 있는 거 보면은.
예. 전부 초과 중량이에요. 저희는 마이너스 중량 없습니다.
예, 전부.
아예. 왜냐면 미연에 마이너스 중량으로 나오는 민원 요지를 없애기 위해서 저희는 오버 중량으로 가는 거예요. 계속. 여기는 우등 제품을 이용해주는 회원 농가인데요. 사각 압축 제품을 이용해서 사육을 하고 있는 농장입니다. 현장 상황이 어떤지 대화를 좀 나눠보려고 좀 와봤습니다. 여기 우리 이경석 사장님 촬영 협조해 주셔서 정말 감사하고.
안녕하세요. 네.
우선 한번 좀 돌아볼까요? 그냥?
예, 예.
네, 간단하게.
예, 사각 베일 사료. 예, 예.
여긴 다 우등을 사용하나요?
예, 예.
하나부터 열까지 전부.
예, 사료는 다 우등으로.
전에 그러면 우등 말고 다른 제품 써보셨던 적이 있나요?
예, 예.
좀 차이점이 있을까요?
이번에도 출하를 했지만 전에 그던 사료, 배합 사료나 그냥 일반 다른 사료하고 섭취량이랑 이번에 이제 출하했을 때도 등급 나오는 거랑 확실히 좀 차이가 있죠.
그래서 좋은 쪽으로.
예, 맞습니다.
그러면 이 우등을 쓰신 지는 얼마나 되신 거예요?
지금 한 1년 한 10개월 정도, 8개월 정도?
확실히 소들이 좀 흡수율이라고 하나요? 그걸 좀 잘 하나요?
예, 일단 뭐 다른 배합 사료나 그런 것보다 TMF 이런 사료를 좀 먹이는데 섭취량도 많고 소들이 또 잘 먹기도 하고 변이라든가 이런 똥 상태도 좋고, 저쪽에 보시면은 사각 베일을 돼 있는 사료를 저기 이제 급이기, 자동 급이기에 부숴 넣은 상태에서 이제 급이를 시작하거든요.
급이 방식은 아까 처음에 보셨던 자가배합하는 농장하고 같은 급이기인데, 거기는 배합기에서 바로 받아서 급이하는 방식이고, 여기는 저희 공장에서 사각 압축으로 나온 제품을 저기에다가 이제 비닐을 뜯어서 넣은 다음에 넣어서 이제 급이하는 그런 방식으로, 밥 주는 시스템은 똑같습니다. 자동 급이기고.
아까 사료랑 저거랑 좀 다른 개념인가요?
아니, 사료 자체는 똑같아요. 그 배합을 한 사료를 이 압축을 통해서, 여기는 이제 자가 배합 기계를 안 가지고 있는 곳이니까 그 아까 그 농장보다는 두수가 좀 작은 농장이다 보니 기계를 돌려서 들어가는 부대 비용이라든지 기계 설치하는 비용이 막대하게 많이 들어가니, 차라리 여기는 소포장도 이용을 하지만 저희 대포장 600kg짜리 이용함으로써 불필요한 비용들을 좀 절약하는 거죠.
아, 근데 하는 방식만. 네.
똑같은 효과를 내는 그런 제품입니다. 포장 단위만 다를 뿐이에요. 그거는 자가 배합을 해서 바로 주는 거니까 포장이 필요 없는 거고, 자가 배합 하듯이 저희 공장에서도 똑같은 생산을 하고 있으니까 그 제품을 포장을 통해서 이 농장으로 가져오게 된 거고, 그리고 이제 포장을 통해서 또 20kg짜리로 또 포장할 수도 있고, 다 같은 제품이에요. 20kg 소포장, 600kg짜리 대포장, 그리고 자가 배합하는 자가 배합 사료 다 같은 사료입니다. 저희 하고 있는 시스템.
자가 배합이 그러면 그 배합기가 있든 없든 간에 사료 중에 택해서 자신 환경에 맞게 좀.
예, 그렇죠. 예, 맞습니다.
이제 보시다시피 급이를 아침에 저 급이기로, 자동 급이기로 이제 급이기를 쭉 해주면 소들이 자유롭게 이제 먹는데 잘 먹고 아무튼 잘 크고 있습니다. 아무튼 저는 솔직히 이제 그 전에는 저기 보시면 지대로 좀 먹였었거든요. 지대로. 근데 요거는 이제 출하하기 전까지 좀 남은 애들만 이제 마무리 작업 하려고 이제 먹던 거 좀 남은 거 먹이는 거고, 지금 이제 나머지 다 사각으로 먹이는데 밥 주는 시간도 빠르고 그다음에 편안하고 네, 소들도 이제 밥 먹는 데 있어서 뭐 지대로 주는 것보다는 이게 이제 더 충분하게 섭취할 수 있게 많이 잘 줄 수 있어요.
음.
그러면 지금 여기에서부터 저기까지가 전부 다 거세우인가요?
네, 여기 이쪽 왼쪽도 거세우고요. 다 거세우고 여기 지금 칸, 빈 칸 빼고 이쪽 다 거세우.
그러면 지금 개월령이 몇 개월째에서부터 몇 개월까지가 두당 일일 급여 섭취량이 어느 정도나 되는지?
지금 이게 이제 사각으로 지대 20kg짜리를 매기는 게 아니고 600kg짜리를 이제 매기다 보니까 정확한 이제 칸 평균은 낼 수가 없지만 현재 거세 50두 평균으로 봤을 때 이게 그 사각 600kg짜리 뭐 예를 들어서 일주일이면 일주일 간격으로 600kg짜리 뭐 10개를 먹었다 해서 이제 50두를 계산을 하는데 현재 지금 날씨가 좀 더운데도 불구하고 그래도 한 16, 17kg씩, 17kg씩은 먹고 있거든요. 꾸준히. 근데 이제 이 칸부터 이제 저 칸까지 개월수가 다 틀리니까 이제 여기 9개월짜리, 뭐 8, 9, 10개월짜리 있고 저희 가면 이제 15개월, 14개월짜리 있는데 이게 뭐 어느 칸이 정확히 이제 몇 킬로를 먹는지 모르겠지만 일단은 이제 50마리 평균으로 봤을 때는 평균적으로 한 16, 17kg씩은.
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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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음.
거세 50두가 10개월에서부터 15개월까지가 평균 16kg에서 17kg를 먹고 있다 이 말씀이시죠?
예, 예, 예,
그럼 저쪽까지 소를 좀 볼 수 있을까요?
좀 민감한 질문일 수도 있는데 뭐 수익적으로 좀 퍼센트로 따지면 좀 어느 정도 상승하신 것 같아요?
예. 아, 이게 제가 지금 아직 기존에 우둥 먹였을 때는 확실히 확 올라간 건 제가 느끼거든요.
네.
사료.
네.
근데 이 사각도 똑같은 우둥인데 포장 방식만 달라진 거기 때문에 이제 이 거세우들은 이제 내년에 출하니까. 근데 암소들은 이미 확실한 효과를 봤고, 예, 암소들은 이미 확실히 봤고, 거세우들은 지금 이쪽이랑 이쪽까지는 내년에 출하니까.
아.
예.
보시기에는 그러면 뭐 아직
예, 지금 저는 솔직히 소를 이렇게 저도 뭐 잘 모르는 편인데, 저는 이제 소 키운 지 얼마 안 돼가지고, 근데 이제 주변에 소 키우시는 분들이 많이 보러 오세요.
음. 어. 네.
근데 이제 그분들이 다들 소 좋다고 괜찮다고 이런 애들이 다 지금 아직 12개월, 13개월짜리인데 잘 크고 있다고 하시네요.
굉장히 소가 지금 크거든요.
예.
굉장히 큰데 지금 12개월, 15개월 정도 된 건가요?
예, 이 친구 12개월, 나머지 12, 13개월 됐고 얘네들이 한 14개월 정도 됐어요.
아, 12개월짜리?
14개월. 얘도 좀 크죠? 예, 잘 먹고 있어가지고.
아, 내년에 기대가 되네요. 진짜 얼마나 네, 바꾼 이후로.
예, 아직 뭐 나가려면 아직도 거의 한 1년 10개월 뭐 8개월 더 먹여야 되니까 20개월 정도니까.
음. 아니, 소 키우신 지는 얼마나 되신 거예요?
저는 이제 2년밖에 안 됐어요. 아버지가 키우시던 거 이제 물려받아가지고 귀농해가지고 이제 키웠는데, 처음에는 아버지가 이제 배합사료라든가 일반 이런 조사료 위주 배합사료 이런 거 했는데, 그 예전에 아버지 등급 나오신 거 보면은 거의 뭐 등급이 잘 나오진 않았거든요.
어. 어. 음. 음.
근데 이제 제가 우동 지대부터 작년에 먹이기 시작해가지고 작년에 출하하고 올해 또 출하하고 성적을 봤을 때는 이제 아버지가 키웠을 때하고는 차이가 엄청 많이 나죠.
어. 음.
그러면 지금 우둥 지대 사료를 급이했을 때와 지금 사각압축으로 대포장으로 바꿨을 때 뭐 노동력이라든지 편의성이라든지 뭐 노동의 강도라든지 이런 부분에 대해서는 어떻게 생각하시는지?
아, 훨씬 차이가 엄청나죠. 그 부분에 대해서는. 사료 급이하는 데 있어서 제가 솔직히 이제 내려와서 허리도 한 두 번 정도 아팠거든요.
음.
저 지대 20kg짜리 매일매일 한 뭐 하루에 아침 저녁 뜯어주느라고 좀 그런 게 있었는데, 자동급이 준 뒤로는 주는 시간도 빠르고, 그다음에 제 이제 뭐 몸이라든가 이런 부분들이 워낙 편하니까 그 남은 시간에 이제 제가 뭐 물통 청소도 더 자주 하고, 그다음에 우방 관리도 더 자주 하고, 소도 더 많이 볼 수 있고, 이제 이런 점도 좀 많이 좋아진 것 같아요.
음. 아. 음.
그 전에는 지대로 한번 싹 주고 나면 막 너무 막 힘들고 땀도 많이 나고 막 해가지고 좀 지쳤는데 지금은 좀 그런 거는 거의 없어요.
음. 음.
밥도 빨리 주고 힘도 좀 덜 들고.
되게 효율적인 사료네요.
그렇죠. 예.
네.
일단 주는 방식이 틀리니까 일일이 제가 푸대를 뜯어주는 게 아니고 한 번만 급이기에 넣으면 이제 급이기에서 이제 자동으로, 이게 아마 자동 급여 하시는 분들은 아실 거예요.
음.
급이기 쓰시는 분들은 그 급이기의 편리함. 근데 이제 거기에 들어가는 사료가 이제 그런 이제 사각으로 해서 어떤 사료 들어가느냐에 따라서 이제 등급이 좀 틀려지는 것 같아가지고.
음. 내년에 다시 와봐도 좋을 것 같아요.
예, 내년에 오시면은 꼭 이제 크기 좀 많이 커지겠죠.
그죠? 예. 네.
밥을 하루에 몇 번 주세요? 저 사각으로.
아, 저는 원래 이제 그 전부터 지대 주고 아버지 때부터 아침 저녁 두 번씩 줬는데 지금도 두 번씩 주는 건 맞아요. 근데 아침에 와서 한 번 주고 나서 솔직히 이렇게 양을 좀 많이 주면 안 줘도 될 것 같지만 이제 오후에 또 그 시간에 와서 모자른 데 좀 더 주고, 또 아침에 좀 급이기로 주다 보니까 정량 정투입이 조금 안 되는 건 맞는데 일괄적으로 쭉 주고 나서 오후에 와서 또 모자른 데는 더 주고, 뭐 있는 데들은 그냥 한 번씩 뒤집어 주고 뭐 이런 식으로 하는데 저는 두 번씩 준다고 생각하고 있어요. 두 번씩.
그러니까 밥 주는 거는 전체적으로 한 번에 많이 주는 건 아침에 주고 저녁에는 좀 정리해주는 차원에서 부족한 부분들만 좀 보충해주고 있다.
예, 정리하고, 예. 그렇죠.
그럼 저녁에는 급이차를 운영을 잘 안 하시겠네요?
만약에 이제 아니 해요. 하기는 해요. 그냥 소들이 잘 먹으니까 저녁에도 거의 아침에도 많이 준다는 것보다는 600kg짜리를 뜯으면 급이기에 이제 남으면은 좀 안 좋을 것 같아서 저는 웬만하면 다 골고루 주거든요. 분명히 이제 어떤 칸은 다 먹은 칸이 있고 어떤 칸은 좀 덜 먹는 칸이 있으면 어차피 저녁에 또 줘야 되니까 하루에 이 친구들이 이제 소들이 먹는 양이 있으니까.
음, 음.
제한급여를 하지 않고 전체적으로 풍족하게 해주고 있다.
예, 그렇죠. 저는 무제한으로 없으면 이제 부족하지 않게 저녁에 또
넉넉하게.
음, 음.
부족할 수 있으니까 더 주고, 이제 뭐 이 정도씩 남아 있더라도 솔직히 조금씩 더 줘요. 왜냐면 아침에 가면 또 없더라고. 아예 못 먹으니까 애들이 다 먹어버리고 좀.
그런 부분을 굉장히 잘하고 계신 부분이고, 원래 소는 사료가 떨어지는 순간 스트레스를 받거든요.
예.
스트레스를 받는다는 게 얘네들은 원래 초원에서 자유롭게 풀을 뜯어먹고 사는 동물인데 언제든지 먹을 게 넉넉하게 있어야 심리적 불안감을 안 갖고, 그 먹이가 떨어짐으로 인해서 먹이 경쟁이 시작되고, 먹이 경쟁에서 오는 스트레스 때문에 싸움이 발생되고, 싸움이 발생되니까 이 불안 요소가 있기 때문에 제대로 쉬지를 못하고 대장만 밥을 먹고, 서열이 낮은 소들은 계속 등급이 더 떨어질 수밖에 없는 게 얘네들 이 급이의 기본인데, 대부분 농가들이 제한급여 하루에 뭐 몇 킬로 몇 킬로 뭐 이렇게 급여를 하고 있는데, 자유채식의 TMF, TMR의 기본은 자유채식에 있다라는 거를 이렇게 좀 실천을 하고
음,
아, 저도 이 얘기는 여기 이제 사장님한테도 듣고 또 이제 이 유동회사 회장님이랑 사장님한테 같이 들었던 얘기라서 사각으로 바꾸면서 무제한 급여로 저도
계시는 부분에 대해서.
음.
이제 그 전에 이제 지대매길 때는 약간 제한이 좀 있었는데 지금은 이제 거의 무제한으로 이제 주니까 소들도 이제 지들이 이제 먹고 싶을 때 먹고 자연스럽게 계속 먹으니까.
사각 제품이 일반 소포장 제품보다 지금 한 25원 정도 더 저렴한데 전체적으로 이렇게 자유롭게 주니까 사료비가 저렴해도 더 들어간다든지 아니면 자유롭게 부어주니까 사료비가 더 많이 들어간다든지 그런 현상에 대해서는 어떻게 느끼고 계신지.
아니 근데 그걸 이렇게 들어간다고도 이렇게 할 수가 없는 게 또 어떻게 보면은 소들이 먹는 게 그 개월수의 한계가 있으니까 먹는 양들이 있으니까 이제 더 먹는 애는 더 먹고 덜 먹는 애는 덜 먹으니까 크게 금액 차이는 일단 사각이 또 싸니까 좀 싸기도 하고 해서 많이 먹는다고 해서 그런 차이는 없고 일단 많이 먹으면 좋은 거니까 소는 많이 먹고 똥 잘 싸고 잘 커야 이제 나중에 등급이 또 잘 나오고 소도가 이제 다 가격이 나오니까 그런 스트레스는 좀 없는 것 같아요.
그러면 우둥 제품이 그러면 타 사료에 비해서 뭐 비싸다 이런 여론들이 굉장히 많거든요. 근데 실질적으로 분석해보면 우둥 제품이 공장도 출고가 기준으로 봤을 때 타 회사들과 정말 5원 10원 정도밖에 차이가 안 나는데 비싸다 비싸다 하는데 그런 경제적 효율에 대해서는 어떻게 좀 생각하시는지.
아, 이게 지대로 했을 때는 좀 그렇게 느끼실 수도 있을 것 같아요. 근데 제가 이 사각으로 바꾸고 나서는 사각은 오히려 더 메리트가 있는 것 같아요. 왜냐면 등급이 잘 나오는 사료지만 그 아까 그 600kg짜리 봤을 때는 단가도 싸잖아요. 일반 지대들보다 훨씬 싸고 저는 오히려 비싸다고 생각하지 않고 이 사각으로 바꾸면서 아무튼 좋은 것 같아요. 아니 근데 이거 진짜예요. 진짜 그렇게 바뀐 것 같아요.
네.
그런 부분.
여기는 저희 우둥 전북지사 생산 공장입니다. 이렇게 육성, 이렇게 완성, 지금 번이라고 써 있는 게 번식우인데 저희가 이번에 새로 출시를 하다 보니까 아직 번식우 지대가 완성이 안 됐어요.
네.
그래서 현재 지금 동판 제작 중이고 이 동판 제작이 끝나면 이제 담을 거예요. 저희가 지금은 인쇄가 안 돼 있는 포장지에다가 번식우를 지금 포장을 하고 있어요. 제품이 완제품 포장지가 안 나왔다.
아, 네, 알겠습니다.
그래서 이제 완제품 포장지가 이제 다음 주면 내려오는데 다음 주부터는 어린 송아지, 그다음에 육성, 완성, 그 다음에 번식우까지 해서 네 가지 품목이 구성이 될 거다. 이게 이제 저희가 구축하고 있는 최신 자동 wrapping 시스템이에요. 이게 이제 hood wrapping이라고 해요. Hood wrapping. Hood wrapping이 뭐냐면 여기 20kg짜리 소포장이 담아져 있는 상태에서 위에가 이렇게 실링이 되어 있는 hood wrapping을 씌움으로써 창고가 없고 보관 창고가 없어도 야적을 해놔도 이 속에 비가 안 들어가고 눈이 안 들어가고 겨울에는 비닐로 인해서 보온 효과가 있고 그러면서 저희가 발효를 최대한 잘 이루어질 수 있게 이 hood wrapping 시스템 저희가 도입을 했어요. 전국의 TMR 공장들 우둥 TMF만 이 hood wrapping 시스템을 도입을 해서 운영을 하고 있습니다. 왜냐하면 이게 기계 자체 투자 비용이 너무 많이 들다 보니 쉬운 투자 기계가 아니거든요. 이런 시스템으로 더 좋은 제품을 만들기 위해서 발효를 최대한 더 끌어올리기 위해서.
하고 있습니다. 그래서 이렇게 넘어가면 이렇게 들어가거든요.
네.
이제 food wrapping 하는 거 한번 보시죠.
아, 네네.
Palletizing이 다 끝나고 이쪽으로 넘어오고 있습니다. 여기에 오면 여기에서 이제 저희가 이게 프레스거든요. 이 프레스로 공기를 한번 쭉 빼줘요.
음.
공기를 빼주는 이유는 낙산마료를 최대한 덜 일어나게 하려고 이렇게 프레스로 빼주고 있습니다.
점점 눌리네요.
네. 원래 처음에 나올 때 키가 높아요. 그 상태에서 저희가 압축을 해버리는 거거든요.
네. 또 내려오나요?
아니요, 여기까지 끝입니다.
아, 여기까지가? 아.
생산 날짜, 그리고 이 팔레트 무게를 총 포함한 무게, 팔레트 무게를 뺀 실중량 이렇게 나눠져 있습니다.
음.
팔레트 전체 무게, 이 제품에 여기서부터 여기까지 팔레트까지 포함한 무게, 팔레트 무게를 뺀 실중량. 그래서 결론적으로 저희는 이 제품에 원래 1톤이 딱 맞거든요.
음.
20kg짜리 50개니까. 그럼 1톤이 맞는데 저희는 31kg가 더 오버 중량이 담겨진 거예요. 저희는 그냥 키로당 한 포대당 단가로 출고를 해드리기 때문에 실질적으로 보면 이 한 팔레트에 한 개가 더 들어가 있는 거예요.
음. 아, 아까 그 소가 20kg 한 포대를 먹는다 했죠, 하루에?
예. 그러니까 한 포대가 더 들어가 있는 거예요.
아.
한 포대 1.5포대가 더 들어가 있는 거예요.
네.
30kg짜리도 있고 여기 보시면은 22kg 오버된 것도 있고 23kg 오버된 것도 25kg 오버된 것도 있고 26kg 오버된 것도 있고 이게 실중량이에요.
네.
이게 팔레트 전체 무게, 이건 실중량.
네. 아무리 최저라 해도 그냥 하나를 더 공짜로 주시는 느낌이네요?
그렇죠. 예. 그러니까 결론적으로 봤을 때 저희 거 제품이 비싸다는 의견들이 많지만 이게 오버 중량들이 또 많이 있어요. 실제 계산해 보면 저희가 오버 중량 한 푸대씩 더 들어가 있고 잘 모르거든요.
네.
그러다 보니까 비싸다라는 의견이 있긴 하지만 실질적으로 타사 제품, 뭐 가까운 지역 업체들하고 비교해 보시면은 평균 단가를 내보면 돼요. 그 회사에서 나오는 비육우 사료 평균 단가, 우리 회사에서 나오는 비육우 평균 단가, 육성 전기 후기, 우리는 육성 완성, 그 평균 단가를 내보면 출고가 기준으로 계산하면 저희 거하고 10원 정도밖에 차이 안 나거든요. 많이 차이 나와야 20원. 그러다 보니 농가들이 그것까지 계산 안 하고 계시니까 비싸게 느끼는 면도 있는데 실질적으로 보면 차이가 얼마 안 난다. 플러스 중량까지 더 들어있는 것까지 계산하면 외려 더 저렴할 수도 있다.
네.
비슷하던지.
네. 아니, 다 초과예요.
예?
다 싹 다 초과예요.
예.
적혀 있는 거 보면은.
예. 전부 초과 중량이에요. 저희는 마이너스 중량 없습니다.
예, 예, 전부. 음.
아예. 왜냐면 미연에 민원 요지를 없애기 위해서 저희는 오버 중량으로 가는 거예요. 계속.
저희는 이렇게 육성 완성 소포장 제품이 20kg씩 포장된 제품 시간당 10톤, 1일 100톤, 야간 작업까지 하면은 130톤, 140톤씩 저희는 생산을 하고 있어요. 정규 시간 동안에 100톤을 목표로 생산하고 있습니다.
야.
그 농장에서 봤던 그 우동 육성 완성 제품과 같은 제품입니다. 감사합니다. 오늘 이렇게 저희 우둥 전북지사에 오셔서 한중 SS에서 촬영도 함께 해주시고 좋은 시간 내주셔서 정말 감사하고요. 저희가 오늘 농장 한 군데, 두 군데 전체적인 공장 전경 담아봤는데 저희 우둥과 한중이 함께 콜라보레이션으로 전국 영업망으로 거듭나는 그런 좋은 시간을 저희가 갖게 되었으니 제품도 많이 이용해 주시고 Hanjung SS 함께 저희 사업 파트너로서 더욱더 열심히 뛰어보겠다라는 강력한 의지를 저희 우둥과 한중이 함께 해서 축산농가들을 살리는 좋은 시간을 계속적으로 가져보도록 하겠습니다. 전북지사 저희 Hanjung SS 많은 사랑 부탁드립니다. 고맙습니다.